안녕하세요. 바이블톡 이정두 목사입니다.
어려운 문제와 힘겨운 상황에 처하게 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무너져 내립니다. 마음이 무너지니 우리 생각은 마귀의 놀이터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내 입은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만을 내뱉게 됩니다. 또 그 열매가 맺어지고 먹어야 하는 처참한 인생이 반복됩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환경을 탓하지 말고 마음을 붙들어야만 합니다. 오늘은 마음을 붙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바이블 독입니다. 가장 부부싸움을 많이 하는 때는 주일 아침이라고 합니다. 가장 시험에 들 때는 다른 어떤 위기의 때가 아닌 주일 아침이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예배를 드릴 것이 중요하고 방해 또한 만만치 않다는 얘기입니다. 며칠 전 아들과 한판 붙고 나서 목이 많이 아팠습니다. 때에 맞춰 충격요법을 쓰지 않고서는 아들이 숨겨놓은 본성을 꺼낼 수 없기 때문에 가끔은 이렇게 크게 부딪힙니다. 문제는 주일 아침까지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찬양부터 설교, 기도까지 인도해야 하는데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늘 소염 성분이 있는 목캔디를 먹으면 그나마 견딜 수 있었기에 목캔디만 생각하고 토요일 밤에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교회 가는 길에 목캔디를 놓고 왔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됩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목캔디를 의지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회개했습니다. 조금 후 또 다른 일이 생겼습니다. 아이들은 편의점에 가고 사모는 간식을 사러 마트에 들어가고 혼자 교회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순간 굉음이 들리더니 전기가 나가고 엘리베이터가 멈춰버렸습니다. 비상벨을 눌렀더니 오래된 전화 울림 소리만 오랫동안 들리고 아무도 받지 않습니다. 몇 분 후 겨우 연결된 관리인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도 않고 내 목소리가 잘 전달되지도 않습니다. 순간 두려움도 생겼지만 오 분 정도 지나가니 온갖 짜증스러운 마음이 내 안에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올라오는 찰나에 멈췄습니다. 그리고 고백했습니다. 예배를 향한 기쁨을 빼앗길 수 없습니다. 그 한마디의 고백 후 잠잠해진 마음으로 엘리베이터의 문을 손으로 열었더니 스르르 열립니다.
주일 예배를 갈 때마다 이와 같은 일이 심심치 않게 발생합니다. 그때마다 하는 일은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일입니다. 예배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기쁨으로 걸어내는 일입니다. 주일 예배뿐이 아닙니다. 가장 친밀해야 하는 부부관계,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도 늘 이런 일이 생겨납니다. 가정과 직장, 공동체의 관계가 늘 건드려집니다. 이때 해야 할 것은 환경을 탓하고 팩트를 정리하는 것이 아닌 마음을 지키고 붙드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의 상황에 맞닥뜨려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마음을 지키고 붙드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마음을 맡겨드리고 주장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일이 되어야만 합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쁨과 평안을 붙들고 마음을 붙들며 지켜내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아멘.